삼백십사 장 찬송하십시다. 삼백십사 장 찬송가 삼백십사 장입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엔 세상 나 기뻐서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이세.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아멘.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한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직접 하나님께서 돌비에 써서 주신 것이 있습니다. 그게 무엇인지 아십니까? 시내산에 오른 모세에게 하나님이 직접 글을 파서 주신 것이죠. 바로 십계명입니다. 십계명. 이 십계명은 하나님의 백성이 살아야 할 삶의 기본적인 정신, 자세, 또 신앙의 정신을 담고 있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광야에서뿐만 아니라 앞으로 그들이 들어가서 살아야 할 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서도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이 십계명에 잘 기록해 두고 있는 것입니다. 십계명은 크게 둘로 나누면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입니다. 이 십계명의 정신은 일 계명부터 사 계명까지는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하고 어떻게 섬겨야 할 건가 하는 것과 오 계명에서 십 계명은 사람에 대해서 부모로부터 시작해서 이웃에 대해서 어떤 마음과 자세를 가져야 하는가 하는 그런 정신이 이 십계명에 잘 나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신앙 정신과 사람과 더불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하는 것이 잘 천명되어 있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이 이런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 해서 십계명을 직접 모세에게 돌비에 새겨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 지시기 전에 만찬을 하시는 가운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십계명을 없애고 새로운 계명을 주시는 것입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 내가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내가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사랑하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십계명의 정신을 완전히 없애고 새 계명을 주신다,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십계명의 정신이 잘 요약되어 있는 그런 말씀을 한마디로 해서 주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제자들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심과 그 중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을 믿는 너희들은 해야 할 일이 한 가지 있다. 그게 뭐냐? 바로 내가 너희를 위해서 사랑한 것 같이 너희끼리 서로 사랑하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 신앙의 정신을 가지고 있는 것이 진정한 제자도다. 신앙의 가장 본질은 서로 사랑한 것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런 기독교의 정신은 바로 사랑인 것입니다. 사랑. 사랑도 일방적인 사랑이 아니라 서로 사랑하는 서로. 서로 사랑해 주는 것입니다. 이 본문의 사랑은 아가페 사랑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이 아가페 사랑은 헌신적이고 희생적인 사랑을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제자들과 우리들과 인류를 위해서 무조건적인 자기 희생, 자기 헌신의 은혜 베푸심을 통해서 인간을 구원하듯이 십자가의 정신은 다른 사람들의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저 다른 사람들을 주님께로 인도하기 위해서는 자기 헌신과 자기 희생의 정신이 있어야만, 이 십자가의 정신이 구현되어야만 진정한 사랑이 되어지고 영혼을 구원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말로만 되는 거 아니래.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하지 말고 어떻게 해요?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그렇게 요한일서에 말씀하고 있잖아요. 말로는 수천 번 사랑한다고 말할 수 있지만 진정한 사랑은 뭐예요? 행동하는 사랑을 말씀합니다. 실천하는 사랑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사랑이라는 단어가 히브리인들에게 또 히브리어로는 두 가지 단어가 있습니다. 아하바와 따바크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아하바는 뭐예요? 감정적인 사랑. 이런 사람이 감정이 없이 어떻게 사랑하겠어요? 예, 마음이 떨리고 사랑하는 사람에 대해서 막 마음이 흥분되어지고, 그지요? 감정이 생기는 게 사랑이에요. 근데 더 나아가서 히브리인들에게 정말 중요한 사랑인데 뭐냐면 그게 따박크의 사랑입니다. 이 따바크라는 뜻은 찰싹 달라붙다 하는 것인데 행동하는 사랑을 말씀하는 거예요. 이 진정한 사랑은 이 아하바의 뜨거운 감정, 감정적인 사랑을 뛰어넘어서 긍휼과 자비의 마음으로 누군가를 위해서 내가 섬겨지고 헌신하고 희생하는 역동적이고 행동적인 사랑이 바로 따바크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는 이 헬라의 아가페 사랑은 바로 따박크의 사랑을 말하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이 펼쳐져도, 어떤 억울한 일이 있어도, 때로는 오해를 받아도, 때로는 힘든 상황이 있어도 내가 그 사람을 위해서 내가 헌신하고 희생하고 참아 견디어내는 그런 순종적이고 실천적인 사랑을 할 때만 하나님이 말씀하는, 우리 예수님이 말씀하는 사랑, 그 십자가의 사랑, 따박크의 사랑이라 하는 것입니다. 앞서서 이 따바크란 말이 절대로 떨어지지 않는 찰싹 달라붙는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주님을 떠나지 않는 거예요. 내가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교회 공동체를 떠나지 않는 거예요. 내가 그 사람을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하면 그 사람을 떠나지 않아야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을 떠나면서 사랑한다고 말할 수가 있는 것은 아닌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랑도 바로 그와 같고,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는 의미도 바로 그와 같은 거예요. 내가 너희들을 절대로 떠나지 않고 너희들이 버리지 않는 그런 헌신적이고 희생적인 사랑의 실천을 보여준 것처럼 너희도 서로 미워하며 원망하며 적대적인 감정으로 서로 등을 돌리거나 떠나지 않고 끝까지 참아주고 서로 섬겨주고 헌신하고 희생하는 그런 함께하는 사랑의 정신을 가지고 있어라. 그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얘는 사랑하는 두 남녀가 결혼할 때 서약식을 하지 않습니까? 어때 서약을 어떤 서약을 합니까? 죽음이 갈라놓을 때까지 어떻게 해요? 서로 사랑하라. 그렇게 이야기하죠. 그러면서 결혼 서약을 하고 맹세를 하잖아요. 검은 머리가 파뿌리 될 때까지, 죽음이 두 사람 사이를 갈라놓을 때까지 사랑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서약을 지키고 맹세를 지키는 것이 진정한 사랑이죠. 나 지금도 아직도 기억해요. 여러분, 옛날에 거창고등학교를 세웠던 그 전영창 선생인가요? 그 참 훌륭하신 분이죠. 거창고등학교 아주 기독교 고등학교로 아주 유명한 학교입니다. 그, 어, 참 훌륭한 인재를 많이 양성한 그 학교인데, 그 훌륭한 학교를 세운 교장 선생님이 계셨어요. 이제 뭐 젊은 날에 초창기에 부부싸움을 좀 많이 하기도 했나 봐요. 어느 날 어, 그 아내와 굉장히 좀 다퉈서 너무 속상해서, 야, 내가 같이 살겠나 이런 마음이 들었다는 거예요, 이 선생님. 뭐 어느 부부 다 안 다툰 사람이 있겠습니다만은 좀 그랬는가 봐요. 근데 어느 날 자기가 살고 있는 그 마을을 이렇게 걸어가는데 그 자기 동네 선배가 아, 그 부엌 아궁이에서 열심히 불을 떼고 있더라는 거예요. 네, 열심히. 옛날에 그 뭐 불 떼는 건 그렇잖아요. 아궁이 해가 뭐 나무 해가 와가지고 막 불을 떼가지고 안방을 뜨끈뜨끈하게 막 달고 있는데 그렇게 열심히 떼고 있다는 거예요. 그 형님 지나가면서 형님 뭘 그리 열심히 땀을 뻘뻘 흘리면서 부엌 아궁이에 불을 그렇게 에, 떼고 있어요 하니까 아이고 말도 말게 자네 형수 때문에 아닌가 이러더란 거예요. 그 왜냐하면 이 형수라는 분이 아, 건강했었는데 어떤 사고로 인해서 이 정신이 돌아버렸어요. 그래가지고 막 순간적으로 막 삐뜩하면은 막 밖을 나가서 옷을 벗고 막 정신없이 돌아다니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그날 또 이 아내 되는 분이 옷을 벗고 막 온 들로 산으로 절대 반지고 다니는데 그걸 데려다가 다 씻겨가지고 그래서 감기 걸릴까 싶어서 안방에 누워놓고 그 불을 떼고 앉았더라는 거예요. 그 평생을 이제 그래 살고 있는 거예요. 이 정신 나간 미친 여자를 아내로 데리고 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물었다는 거예요. 형님 힘들지 않습니까? 보통 사람 같으면 막 정신수용소에 넣고 형님 새, 새 가정 꾸리고 막 결혼 새롭게 새 출발을 하세요. 동네 사람들도 다 고생하는 걸 아니까 평생을 그런 여자를 데리고 살아야 하니까 얼마나 힘들겠어요. 얼마나 또 창피하겠어요. 자기 아내가 삐딱하면 옷 벗고 돌아다니고 막 이러니까. 그런데 이 형님이 그 불을 떼면서 그래 하더란 거예요. 예했기 때문이죠. 예했기 때문이죠. 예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게 뭔 말이에요? 결혼 서약을 할 때, 에? 죽음이 갈라놓을 때까지 비바람이 부나 좋으나 이 아내를 사랑하겠느니요. 예했다는 거예요. 예했다는 거예요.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자기 아내가 미친경이 돼가지고 옷을 벗고 온 사방을 돌아다니고 평생을 창피함과 부끄러움을 그렇게 무릅쓰면서 이 아내를 수발해야 되는 이런 어려움 속에서도 아무 말하지 아니하고 불평 한마디 없이 아무 말 없이 항상 그 형수를 수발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게 너무 감동돼. 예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게 감동한 이 전영창 이 교장 선생님이 많이 반성하고 회개하고 그러면서 자기 아내와의 화해하고 그리고 난 뒤에 훌륭한 그 교장 선생님이 됐다는 그 얘기죠. 전 그 얘기를 듣고서 항상 그 생각해요. 우리가 살다 보면 마음에 안 들고 힘들 때도 있잖아요. 그래서 예했기 때문이다. 우리가 주님 앞에 예했잖아요. 아멘 했잖아요. 사람은 몰라도 주님은 다 듣고 있잖아요. 오늘 살아가면서 우리가 주님 앞에 얼마나 많이 맹세해요. 예하잖아요. 아멘 하잖아요. 그걸 지키는 것이 진정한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정신이다. 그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도 바로 이 계명을 지킬 때 너희들이 진정한 제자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기독교 신앙의 핵심이 바로 서로 사랑이에요. 여러분, 이 계명은 우리가 교회 안에서만 지키고 사는 거 아니에요. 가정에서도 마찬가지고 또 사회에서도 그렇게 지키고 살아가요. 그리고 이 계명대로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은 그것이 가정 천국이 되고 교회 천국이 되고 내가 머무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 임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 걸 생각하면 우리가 얼마나 깊이 반성하고 뉘우치고 회개해야 되는지 모릅니다. 저도 여러분도 그런 거예요. 이 계명 앞에서 늘 죄송하고 부끄럽지 않습니까? 오늘 주님께서 이 신앙의 핵심과 본질이 되는 이 서로 사랑의 정신을 가져야 진정한 제자가 된다. 아니면 껍데기 신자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요한일서 사 장 십칠 절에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그렇게 하세요. 우리가 서로 사랑하지 아니하면 하나님과 상관없는 사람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께로부터 난 사람이 되고 진정 하나님을 아는 축복의 사람이 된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사 장 이십 절에 보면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않은 자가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내 눈앞에 있는 그대를, 형제를, 다른 사람을 사랑하지 않으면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거짓말하지 마라. 눈앞에 보이는 사람을 사랑하는 사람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진정 사랑할 수 있는 것이라고 그렇게 주께서 우리에게 말씀하는 거예요. 오늘 이 새벽에 주시는 이 말씀 우리가 다시 한번 묵상하면서 주님, 내 마음에 미워하는 사람 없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모든 사람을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십자가의 사랑으로, 나를 위해서 피 흘려진 그 무조건적인 은혜의 사랑이 내 안에 충만하게 하셔서 모두가 서로 사랑하는 아름다운 공동체와 가정과 삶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축복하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명령과 선포합니다. 일. 나는 주님의 은혜로 모든 일에 날마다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 나는 오늘부터 다른 사람을 비난 원망하거나 비판 판단 정죄하지 않겠습니다. 나는 하나님 다음으로 나를 사랑한다. 나는 나를 사랑한다. 교만은 독약이다. 그 어떤 경우에도 감사합니다. 나는 내 안에 살아계신 예수님 때문에 행복하다. 있을지어다. 그대로 되니라. 좋았더라. 아멘. 새벽에 오늘 특별히 기도해 주실 것은 우리 손무 권사님 아침 아홉 시에 자궁적출 수술을 합니다. 하나님 은혜로 잘 수술할 수 있도록 이 복강경으로 이렇게 다행히 수술하는데, 아, 수십 년 전에 옛날 직장암 수술을 한 적이 있대요. 그래서 다 직장을 다 드러냈는데 혹시 수술하다가 그것 때문에 어려움이 있으면 다시 개복을 해야 될지 모른답니다. 하나님 은혜로 복강경 수술을 또 잘 수술할 수 있도록 빨리 회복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해 주시면 감사합니다.